어, 일단 말이야, 형이 아주 놀랄만한 물건을 가지고 왔다.
놀랄만한 물건.
아주 깜짝 놀랄만한 물건이지.
어? 그게 뭡니까?
그래서 바로 그래서 바로 그래서 바로 그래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laughs> 어, 리사수.
리사수 갓 사수 구구오공 엑스 쓰리디.
와, 초점이 안 맞아. 초점이 어, 이제 맞나 맞나.
초점 맞아라. 이거 최단 거리 초점 안 될걸? 어, 어.
예, 아무튼
자, 리사수 갓사수님께서 구구오공 엑스 쓰리디 지금 이 영상을 볼 때쯤이면은 엠바고가 풀렸어.
허허, 드디어. 후.
그래서 내가 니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것이다.
아하.
아, 메인보드에 안 쳐보지도 않았다.
음.
아, 메인보드에 안 쳐보지도 않았는데 요거 요거 메인보드에 안 쳐가지고 과연 우리가 원하는 성능이 나올지 일단 한번 보자고.
네. 네. 아하.
어, 일단 한번 보자고.
좋습니다.
그리고 보고 온도도 보고, 물론 퀘이사존에서 엊그저께 이미 정보는 다 알았을 거야.
네. 네. 네.
그러니까 일단 요거 보고 뚜껑을 그냥 바로 따는 게 낫겠지?
네, 뭐 어차피 그냥 이거 그냥 그대로 올려봤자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음. 이거 올려봤자 온도 뭐 다 봤을 거 아니야.
아, 그렇죠, 그렇죠.
그거 뭐 그거 하냐? 그래서 그냥 전기 먹기 전에 넌 따여보자.
네.
<laughs> 넌 전기 먹기 전에 따인다. 어, 일단 전기 먹기 전에 따보도록 하겠다.
아하.
그리고 이거 따는 거 있지?
네.
이거 이제는 궁금하지 않겠지?
아니 뭐 그전 영상에서 뭐, 뭐
어, 어, 어. 이미 따는 거 튜토리얼 수도 없이 했는데 이걸 또 다시 따는 걸 또 보여줘야 되겠어?
그렇죠. 아니죠, 아니죠.
아, 스킵할게.
예.
어, 따가지고 올게. 기다려.
그래도 주, 중간에 한번 그 코어는 한번, 아니 뭐 상관없겠다.
코어도 똑같이 생겼어.
아, 똑같이, 똑같이 생겼겠네.
그러니까 만약에 다르게 생겼으면 보여줄게. 근데 그냥 이 얘기를 한 다음에 다음 장에 그냥 바로 돌리는 거 나오면 아, 별 다른 게 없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
예. 그렇죠. <laughs> 네.
알았지?
<laughs>
봐, 다음 화면이 뭐야? 바로 그냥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이 화면이지. 그렇다는 건 뭐냐면, 아, 뚜껑 딸 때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어. 그냥 편안하게 뚜껑 땄다.
아하.
그냥 그 전이랑 일도 변한 게 없어.
그렇죠.
외관상으로는.
네.
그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앉혀놨다.
네.
리퀴드 발라서 앉혀놨어.
네.
amd 끝판왕 씨피유의 예우에 맞춰서 리퀴드도 담뿍듬뿍 아낌없이 부어 제껴버렸어.
네. 아.
<laughs> 자, 그래서 일단 여기다가 이제 세팅이 끝냈고, 지금은 어, 너희들이 어, 너무나도 기대할 만한 퍼포먼스를 가진 구구오공 엑스 쓰리디가 장착이 되었다.
네. 네. 오.
그래서 구구오공 엑스 쓰리디에 전기가 들어간다.
아하. 아하.
일단 들어가야 되겠지.
가야지.
자, 전기송, 전기가 들어간다.
가 들어간다.
전기가 들어간다.
전기가 들어갔어.
짠짠 짜라잔 짠 짜라잔 짠.
짠 짜라잔 짠 짜라잔.
자, 전기 들어가니까, 어, 전기 들어가니까 그냥 뭐 이제 무난하게 될 것이다.
장기! 네.
우리는 워낙에 이제 오차 없는, 마치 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이제 너도 마찬가지로 이제 뚜따의 장인이 돼버렸어.
예. 네. 네. 음, 맞습니다.
이미.
예.
그래서 우리는 이제 씨피유 World Generation Mechanic이라고 불러줘.
와우.
어, 씨피유 뚜껑의 메카닉이야.
<laughs> 예.
그래서 장인들이지. 그래서 다들 오해하는 친구들이 있어.
아하.
그래서 장사하시려고 하는 건가요?
예.
뭐 이런 친구들도 있는데, 뚜껑 따서 얼마 받는다고 장사를 형이 하겠니?
네.
그래서 봐봐, 그냥 뭐, 뭐, 뭐 오차가 없잖아.
아. New 씨피유 start.
어허.
아. 저, 그, 그, 근데 솔직히, 저, 솔직히 좀 가슴이 좀 떨렸습니다.
자, 아, 어, 너 쫄렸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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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laughs> 자, 그래도 바이오스에서 뭐라고 인식하는지는 봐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예. 네.
일단 바이오스는 내가 최신 바이오스로 업그레이드를 해놓긴 했거든.
아, 그렇죠. 네.
그냥 이거, 그냥 오토 이렇게 해놓고 들어갈게. 그 다음에 이제, 자, 인포메이션 씨피유가 라이젠 나인 구구오공 엑스 쓰리디 십육 코어 프로세서 이렇게 써 있는 거고, 일단 정상적으로 먹었다.
네. 와. 와우. 구가 몇 개야, 이거, 구가.
어, 이렇게 보면 되고, 지금 아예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그냥 디폴트, 디폴트 상태로, 어, 디폴트 상태로 그냥 부팅 해버릴게.
와우. 디폴트. 네.
자, 뭐 저것도, 저것도 안 줬어. 저거 엑스엠피도 안 주고 아무것도 안 주고 그냥 부팅이야.
네. 디폴트.
음, 디폴트 상태로, 아니 몇 와트 처먹는지도 궁금하고 여러모로 좀 궁금하더라고.
예. 음.
막 갑자기 전기가 들어가니까 배가 고프네. 아, 너무 배고프다. 뭐, 뭐 먹을 거 없나?
뭐라도 <laughs> 마시십시오.
아, 뭐 마셔야겠다.
오, 프로틴.
프로틴이, 어.
<laughs> 프로틴.
아, 내 몸은 소중하니까. 아, 프로틴 하나 먹으면서. 야, 이거 진짜 퍼포먼스 이제 멀티 점수 얼마나 나올라나 되게 궁금하긴 하다.
그러니까요. 지금 우리 지구상에 가장 좋은 씨피유 아닙니까?
어. 음.
지구상에.
이제 이미 인텔은 물 건너갔고, 이제 amd 시대인데, 이제 여기서 지구상에 가장 좋은 씨피유야.
예. <laughs> 아, 예. 아하.
자, 그리고 요, 요, 요 구구오공 삼디 딱 먹히잖아, 씨피유가.
구구공삼 디.
어, 일 점 삼오 볼트 이렇게 들어가네.
야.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그냥 닥치고 돌리는 거야. 아, 궁금하잖아, 씨. 자, 일단 돌려볼게. 몇 와트 먹을라나? 자, 한 바퀴만 딱 돌려볼게.
한 바퀴.
Let's go 멀티 점수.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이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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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라. 와, 확실히 빡빡 돌아가죠? 거침없이 돌아가, 거침없이 돌아가.
우와.
거침없이 마구 돌아가는데 지금 이게 온도는 지금 볼 필요가 없는 게 지금 최고 온도가 사십칠 도야. 지금 팬도 안 돌아, 형 거는.
조용한데요?
어, 조용해. 와, 씨. 야!
몇이, 몇이에요?
야, 기본이 사만 사천이백팔십인데? 야, 피비오 돌리기 전에 사만 사천이면 이거 어떡하냐?
우와!
와, 씨.
와, 미쳤다.
야, 이거 미쳤다.
<laughs> 우와.
우와. 야, intel 가지고 개 지랄을 떨어도 사만 오천 도 나오기 힘든데. 와, 그냥 기본에서 사만 오천이 가까이 나와버리는구나.
이야, 대박이다.
와, 이거 어떡하냐?
진짜 대박이다. 와.
와, 이거.
야, 이,
야, 이거.
야, 이, 이런 씨피유가 이제 나오는군요.
야, 나오는구나. 이런 씨피유가. 지금 보면은 clock이 오천백 터지는 거야.
와. 예.
오천백, 오천백.
오천백, 오천백, 예.
그지? 오천백 터지는 거야, 이게.
예, 예.
오천백 터지는 거야. 오토로 놨을 때. 야, 그러면은 이거 오버클럭 수동으로 놓으면,
Oh my God.
와, 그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야, 그리고 지금 최고 온도가 사십칠 도 나왔잖아.
네, 한 바퀴. 한 바퀴.
그리고 지금 전압을 먹는 게 보니까 백육십 와트 좀 안 먹겠, 안 먹네. 티디, 티디피가 지금 백오십오 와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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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페어. 여기 있잖아. 이백 와트 먹네, 이백 와트.
음.
이백 와트, max 이백 와트 먹네.
전기를 좀 많이 먹긴 하네요.
야, 이백 와트가 뭘 많이 먹어. 사백 와트에서 놀았는데.
아, 그래서 그래요?
삼백, 삼백 와트에서 놀았잖아.
아하.
이백 와트면 뭐, 아유.
야, 그럼 진짜 효율이 엄청나게 좋은 거네요.
패키지 전력 소비가 이백 와트가 나왔고, 코어 전력 소비는 백육십칠 와트가 나왔어.
네. 네.
갖고 놀아야겠다. <laughs> 야, 야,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이거 좀 컨텐츠 좀 아껴가면서 가야 될 것 같거든?
오늘 잠 못 주무시겠는데, 예. 예. <laughs>
어, 이거 지금 온도는 안 봐도 돼.
네.
왜냐면 너희들은 형 온도를 잡을 수가 없어. 이렇게 땄잖아. 너 어떻게 잡으려고 그래.
네.
그러니까 나머지 그냥 기본 점수는, 그러니까 온도 같은 경우에는 민티저나 그 신성조 거 봐.
네.
그리고 커수를 하고 있는 우리 동생들이 있을 거야.
음. 그렇죠.
커수하고 있는 동생들은 예상 점수가 나오잖아, 지금.
네.
지금 사십칠 도야. 지금 실내 온도가 이십이 도 정도 될 거야, 여기가.
네.
그래서 실내 온도 이십이 도에 오, 오픈 케이스 환경에서 지금 사십칠 도가 max가 나왔다.
네. 네. 요거 몰아 돌리면서 요거.
모라 돌리면서. 근데 모라 팬이 돌질 않아.
네. <laughs>
사십칠 도니까 돌 리가 없잖아.
조용해, 조용해.
사십칠 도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clock, overclock 좀 하면서 일단 피비오를 먼저 매겨보고, 그리고 나서 어, 오버클럭 가는 걸로 하는데, 피비오 금방 돌리니까 한 번만 가보자.
<laughs> 네. 네. 좋습니다.
어, 한 번만 가봐. 피비오를 어드밴스드로 넣고, 그 다음에 피비오 limit은 매뉴얼로 놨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은 매뉴얼로 놓으면 피피티 뭐 티디씨, 뭐 이디씨 이거를 갖다가 max로 놓을 수 있어. 그러면 구구구로 그냥 닥치고 안 써.
네.
그냥 max로 다 풀어버린 거고, 그 boost clock override를 enabled 놓고, 그러니까 enabled 그 포지티브, 그건 플러스야.
음. 네.
그래서 이백 헤르츠까지 max 올리는 거야.
음.
그렇게 그냥 이게 기본 피비오야. 이게 기본 max 피비오.
음. 네.
자, <laughs> 지금 이제 보면은 core clock이 아까랑은 좀 변화가 될 거야.
네. 네.
그래서 이백 헤르츠를 올렸기 때문에 max core clock이 오천팔백십오까지 올라간 거야. 어, 오천팔백십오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그냥 돌려볼게.
오. 네.
그냥 한 바퀴. 자, 돌려보면 전기가 들어가면, 전기가 들어가면, 자, 이렇게 쫙쫙 돌아가고 있지, 겁없이.
오. 네.
자, 아까는 오천백까지 터졌던 게 이제 오천삼백까지 터지는 거야.
우와.
쭉쭉 터져주겠죠.
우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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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온도는 살짝 올라가서 오십칠 점 오 도가 나왔고, 자, 사만 육천 넘겨버리는구나. 야, 사만 육천이백칠십팔 점 넘기면서 온도가, max 온도가 오십칠 점 오 도까지 올라왔다.
이야. 와. 음, 살짝 따뜻해졌네요.
아, 어, 살짝 따뜻해졌어. 미온수, 약간 미온수.
<laughs>
아, 그런 느낌이고, 코어 전력 소비가 살짝쿵 올라갔어요.
네.
그래서 아까는 패키지 전력 소비가 이백 와트였거든.
네. 네.
이백육십 와트, 육십 와트 정도 더 먹고, 코어 전력 소비도 마찬가지로 백육십 와트에서 이백이십칠 와트, 한 육십 와트 정도 더 먹었다.
음. 음.
육, 칠십 와트 정도 더 먹으면서 이렇게 갔다.
아하. 아.
근데 여기서 온도를 낮출 수 있으니 core up을 좀 만져주면은 또 변화가 되겠지.
네. 음. 네.
뭐 난 안 만질 거야.
어.
그러니까 큰 의미가 없어. 여기서 이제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custom overclock을 따로 해주면 되겠다.
네.
아, 아.
좋습니다.
근데 지금 안 할 거야. 왜냐면 퇴근 시간 됐어.
네.
이제 가야지.
<laughs>
그리고 이런 건 있잖아.
네.
좀 아껴야 돼. 한 번에 다 풀면은 형 스타일이 아니야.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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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하.
궁금해? 그럼 구독해야지.
<laughs> 아, 아.
<laughs> 가. 이제 민티지한테 가.
아, 예.
신성조한테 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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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저는 에, 커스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자, 오버클럭 하자.